언니들 안녕!
안녕!
오늘은 우리가 어그! 어그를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부터 사실 다시 어그가 엄청나게 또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올겨울에도 또 어그를 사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또 미리 패션을 또 앞장서는 만큼 가지고 왔어요.
맞아요.
음.
수많은 셀럽 많이 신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좀 살펴볼 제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짜잔!
한쪽씩. 어?
아니 사실 저희가 오늘 여러분 같은 한 쌍 같은데 같은 한 쌍이 아닙니다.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많은 분들께서 미국 어그와 호주 어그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음. 음.
어느 쪽이 미국 어그고 어느 쪽이 호주 어그일지.
그냥 보면 똑같아요.
그냥 봤을 때는 잘 모르겠어, 나는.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나 가격의 차이가 여러분 엄청납니다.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호주 어그가 삼분의 일 가격, 그리고 미국 어그가 한 세 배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어떻게 다른지, 얼마나 비슷한지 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어? 비싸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어그와 호주 어그 저희가 오늘 차이점을 낱낱이 비교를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거야?
자, 우선 어그 하면 나는 미국이 오리지널이고 호주가 미국 어그를 따라한 제품이라 생각을 했거든.
음. 어. 어.
가격이 훨씬 싸니까.
나도. 나는 그래도 사실 지금 어그 러버예요.
음.
어그가 한 다섯 개 있어요. 종류별로. 저는 다 미국 어그를 갖고 있어서 사실 저는 가격 때문에 가짜인가?
수집가, 어그 수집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사실 호주께 오리지널이고 양털이 들어간 이런 신발들, 이런 류를 어그라고 부르는 거지.
음. 음. 아, 맞아.
마치 대일밴드처럼. 어, 상표권 등록을 하지 않는 바람에 미국의 어떤 스마트한 분이 상표권 등록을 하고 승소를 하면서 미국 어그가 어그란 브랜드를 가지게 됐고, 호주 어그는 따라서 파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국 어그, 호주 어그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치. 어.
우리가 백화점에서 보는 것들은 미국 어그 비싼 거, 직구해서만 살 수 있는 것들이 삼분의 일 가격인 호주 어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실제 보면서 느낀 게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미국 게 아닌 호주 걸로 가셔도 되겠다.
아니, 이게 미국 거고요. 이게 호주 거예요.
어.
이발 헷갈려.
어, 제가 약간 굽이는 이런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되게 뭉툭해 보여서 코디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어, 음. 좀 여성스럽지 않은 느낌.
어.
그런데 요즘엔 정말 예쁘게 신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여러분. 그 패션 꿀팁을 보면서 사실 생각이 완전 바뀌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좀 긴 거는 왠지 음식점 들어갈 때 벗어야 되면 약간 어, 발냄새 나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신발 신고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고.
<laughs> 아니, 그리고 저는 좀 굽이 없으면 싫어하는데 오 센티미터 정도의 플랫폼을 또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키까지 좀 더 커 보이는 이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어. 응. 어. 그러면 우리 진짜 셀럽들이 chunky한 플랫폼에 어그를 신고 있는지 한번 좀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음. 음. 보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어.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어.
요즘 어그는 꾸안꾸 느낌, 약간 미국 여친 느낌의 기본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인 것 같은데, 위에 특히 가디건 종류나 니트 느낌, 베이지, 어, 좀 오버사이즈 된 거를 입고 양말과 함께 어그를 신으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어. 꾸안. 그치. 어. 어. 박시한 시한 거. 어. 음. 어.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약간 패션 꿀팁인데 너무 예뻐.
음, 너무 예뻐.
이렇게 반바지에 진짜 양말에 어그는 엄청난데 사실 나는 약간 이 베이지 컬러랑 그레이 색상이랑 이렇게 매치를 해볼 생각을 못했거든.
음, 음, 베이지, 그레이 다 함께 어울리는 패밀리라고 보면 되고요.
응.
모자랑 매치를 한 셀럽들도 굉장히 많아요.
맞아.
그래서 운동하러 갔다 올 때 신고 갔다가 이렇게 오는 그런 룩으로도 예쁘고, 와, 이 언니 진짜 예쁘다.
어. 이건 진짜 예쁘다. 몸매가 예쁘네.
음.
회색 가디건에 청개 플랫폼에 어그를 신으니까 너무 예쁘다.
음, 그러니까 딱 달라붙게 입고 발목 보이게 어그를 신고 가디건을 걸쳐주니까 패션 완성이 되는.
어. 아. 응. 약간 꿀팁이 발목이 살짝 보이는 게 예쁘다.
음. 아니면은 아예 양말이 보이거나 레그 워머랑 같이 매칭을 해주면 굉장히 따뜻해 보이고 코지해 보이는 레깅스 위에 양말 올려가지고 같이 신어도 아주 예쁘게 여러분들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오, 이렇게. 음. 지금 보고 나셨을 때 여러분 느낌이랑 이 신발을 봤을 때 느낌 너무, 너무 다르지 않아요?
너무 달라요.
어.
그리고 어그가 좀 기본적인 따뜻한 느낌인 만큼 모자나 목도리랑 같이 연출을 해주셔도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해 보인다.
음. 아. 아니, 올겨울에 진짜 어그 하나 있어야겠는데 요 정도 지금 우리가 패션 꿀팁을 줬으면 지금 보시는 분들도 생각을 할 것 같아.
음.
자, 그러면 여러분 호주 어그랑 미국 어그를 정확하게 한번 이제부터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네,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호주 어그고요.
혹시. 음.
민영님이 가지고 있는 게 미국 어그.
음.
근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비슷한지 또는 얼마나 다른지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플랫폼의 경우 미국 어그가 약간 더 높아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다. 어, 보시면 여러분 요게 지금 미국 거고 이게 호주 거예요.
이게 더 노랗다.
어, 색깔이 좀 다르죠?
어, 털도 많아.
어, 털이 많아. 더 풍성해 호주께.
음, 음. 손을 넣어봤을 때 엄청 푹신푹신해.
여러분 손을 넣어봤을 때 미국게 약간 여러분 털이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리고 털이 좀 더 짧고 좀 더 폭신거리고 많이 긴 느낌.
어. 어, 어. 그 뒤쪽으로 여러분 로고가 약간 이제 차이가 있어.
호주 어그 같은 경우는 U, G, G가 다 같은 크기의 레터들인데 미국 어그의 가운데 G가 더 커요.
음. 맞아.
그래서 요게 미국 거, 요게 호주 거.
어.
그런데 사실 설명을 들었으니까 알지, 이렇게 보면은 이게 미국 거고 호주 거라는 거를 잘 모를 것 같거든요.
몰라. 오늘 제가 실제로 본 모습에서 가격이 세 배 차이라고 한다면 저는 솔직히 호주 어그 추천합니다. 왜냐면 더 가벼워요.
음.
그리고
이렇게 신으면은 보기에도 무거워 보이잖아.
어. 미국 어그는 저희가 느낀 느낌에서는 더 무거워서 사실 가격대만큼 견고한가?
여기가 훨씬 무겁다.
라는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겨울에는 호주 어그 사세요. <laughs> 자, 근데 호주 어그는 직구로만 구매가 가능하니까 온라인으로도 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꿀팁과 함께 어그 예쁘게 신길 바랄게요. 언니들 구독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